바람의 손자 이정후 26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메이저리그 시범경기 데뷔 2경기 만에 홈런을 신고했다. 2루타에 이어 홈런까지 멀티 장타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시범 경기부터 한국의 천재 타자 면모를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이정후는 1일 이하 한국 시간 미국 애리조나주 스코츠데일 솔트리버필즈 의 토킹스틱에서 치러진 2024 메이저리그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시범 경기에 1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 1회 첫 타석 우월 2루타에 이어 3회 두 번째 타석에서 우중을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다. 시범 경기 첫 장타에 이어 홈런까지 연이어 신고한 것이다. 지난달 28일 시애틀 매리너스 상대로 시범경기 데뷔전을 가진 이정후는 첫 타석부터 올스타 투수 조지 커비에게 우전 안타를 터뜨렸다. 3타수 1안타 1득점으로 성공적인 신고식을 치른 이정후는 이날 두 번째 경기에서도 2루타와 홈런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냈다. 이정후에겐 시범경기 첫 원정이었다. 홈에서 데뷔전을 치른 뒤 이튿날 29일 오클랜드 애슬레틱스전 원정은 동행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날 첫 원정으로 같은 스코츠데일을 캠프지로 쓰는 애리조나 상대로 선발 라인업에 포함됐다. 이날 샌프란시스코는 이정후 중견수 마르코 루시아노 유격수 마이클 콘포토 좌익수 데이비드 비아 1루수 파블로 산도발 지명타자 조이 바트 포수 케이스 슈미트 유격수 브렛 위슬리 2루수 엘리엇 라모스 우익수 순으로 선발 라인업을 내세웠다. 선발 투수는 로건 외 사용하고 남은 티백을 정원에 묻어보세요. B. 이날 이정후가 상대한 애리조나 선발 투수는 우완 라인 넬슨. 2022년 9월 빅리그 데뷔 후 지난해 첫 풀타임 시즌을 보내며 29경기 27선발 -144이닝 8승 8패. 평균 자책점 5.31 탈삼진 96개를 기록했다. 빼어난 성적은 아니지만 풀타임 선발 경험이 있는 투수로 평균 94.4마일 151.9km. 포심 패스트볼과 커터 체인지업을 주로 던진다. 넬슨을 상대로 1회 첫 타석부터 이정후의 배트가 불을 뿜었다. 일단 초구 94.3마일 151.8km 포심 패스트볼을 지켜봤다. 스트라이크. 이어 2구째 몸쪽 낮은 89.3마일 143.7km 커터에 배트를 냈다. 1루 쪽 파울 타구가 나온 이정후는 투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에서 장타를 생산했다. 넬슨의 3구째 몸쪽 낮은 코스로 꺾여 들어온 81.6마일 131.3km 커터를 받아쳐 우익수 제이크 맥카티의 키를 넘어가는 장타를 생산했다. 실투성 공이 아니었지만 몸쪽 낮은 공을 끌어당겨 친 이정후의 컨택이 완벽했다. 여유있게 2루까지 들어간 이정후의 메이저리그 시범경기 첫 장타. 2경기 연속 안타였다. 이어 루시아노의 우익수 뜬공 때 3루로 진루한 이정후는 그러나 콘포토와 비아가 연속 삼진을 당하면서 득점을 올리지 못한 채 3루에 잔루로 남았다. 3회 두 번째 타석에선 홈런을 폭발했다. 넬슨의 초구 94.3마일 151.8km 포심 패스트볼에 1루 라인 선상으로 날카로운 파울 타구를 친 이정후.
23구 연속 낮게 떨어진 체인지업을 골라내며 2-1 유리한 카운트를 점했다. 이어 4구째 94.7마일 152.4km 한가운데 몰린 포심 패스트볼을 받아당겨 우중간 담장 밖으로 타구를 보냈다. 타구 속도 109.7마일 176.5km 비거리 418피트 127.4m 발사각 18도. 메이저리그 데뷔 5타석 만에 첫 홈런을 신고하며 기대감을 크게 높였다.